일본의 만성적인 일손 부족 현상은 한국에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해 일본 기업들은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호텔 백화점을 운영하는 한 업체가 일손 부족에 대처하기 위해 취업정보업체를 통째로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 같은 조치가 인력 확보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에서 운수, 유통, 부동산업을 하고 있는 오다큐 전철리 호텔 사업 확대를 위해 인재 서비스 기업인 휴머닉홀딩스를 인수키로 했습니다. 휴머닉홀딩스는 이십만 명 이상 회원을 보유한 취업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다큐 전철리 휴머닉홀딩스를 인수하는 데에는 수십억엔 약 수백억 원이 투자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다큐 전철은 이번 인수 수로 구직자 관련 정보와 구직자들의 동향을 원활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자사로 취직을 유도하는 전략을 수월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란 전망입니다. 오다큐 전철은 현재 스물두 개 호텔을 운영하고 있는데 도쿄올림픽이 개최되는 이천이십 년까지 운영 호텔 수를 서른다섯 개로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숙박업 분야에서 필요한 인력을 충분히 구하지 못해 사업 확장에 차질을 빚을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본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이 연간 삼백만 명을 넘어서면서 일본 호텔업계의 확장붐이 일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근무 강도가 세고 처우가 낮다는 이유로 일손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영일칠 년의 숙박 음식업 분야의 인력 부족 수준은 대표적으로 일손이 딸리는 것으로 알려진 운수업과 유사한 수준으로 파악됐습니다. 일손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취업 관련 업체를 인수한 것은 오다큐 전철이 처음이 아닙니다. 도쿄권, 무른빌딩이나 호텔, 아파트 관리, 환경미화원 등 이천여 명을 보유한 기업을 인수해 부족한 인원을 보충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인 도쿄상 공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일손 부족을 이유로 파산한 일본 기업 수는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 삼십팔 일곱 개에 달했다고 합니다. 전반적인 경기는 개선 되고 있지만 일손 부족 탓에 풍년아사한 기업 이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일본 기업들이 당면한 최대 과제인 일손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취하고 있는 각종 기발한 대책과 방안들이 과연 효과를 볼 수 있을지 결과가 주목됩니다. 도쿄 는 김동욱 특파원 케이아이엠디더블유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와이오엔 지닷컴 한경닷컴 무단전제 및 재배포금 지이슈 폴 진행 중 이천십구 점 영일 이십팔에서 이천십구 점 영이 점일일 은행대출금리 산 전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 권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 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씨 오에프아이엑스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 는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